I would rather you just said thank you and went on your way. Otherwise, I suggest you pick up a weapon and stand a post. Either way, I don't give a damn what you think you are entitled to.
Did you order the code red?
I did the job.
Did you order the code red?
You're goddamn right I did!
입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예,
오늘은 지난주에 한번 그 영화 얘기 한번 한 적 있었죠. 예, 오늘은 또 새로운 영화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예, 예. 자, 엊그저께, 한, 이제 얼마 안 됐죠?
예, 예,
그, 특검, 세계 특검이 이제 통과가 됐어요.
예, 예, 예,
그 중에 하나가, 자, 채해병, 진실이 무엇이냐.
예, 예, 예,
예, 요거에 대한 거 해서, 이거하고 비슷한 그 주제를 가진 영화, 예, 1992년도에 나온 영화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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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소개드릴 영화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영화 배우 중 한 명인 톰 크루즈가 주연한 A Few Good Men입니다.
예. 어퓨 굿맨 그 1992년도니까 톰 크루즈가 가장 젊었을 20대 때 파릇파릇한 얼굴을 볼 수가 있고 지금 이제 극장에서 개봉 중인 미션 임파서블 보면은 차이가 많이 나겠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30년이 훨씬 전 얘기죠. 예. <laughs> 예.
<laughs> 예, 예.
아주 풋풋한 젊은 청춘을 볼 수 있었던 영화였는데 이게 이제 쿠바의 관타나모에 있는 미 해병 기지에서 발생한 구타에 의한 사망 사건을 다룬 이 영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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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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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어쨌든 같은 채병의 사망 사건이고 같은 해병대 사건이다 보니까 이제 정의 또는 진실, 예, 또 이런 부분들을 한 번 정도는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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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영화 아주 제가 좋아하는 영화고 여러 번 봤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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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 영화는, 물론 이제 채해병은
예, 예,
이런 뭐 이걸로 이제 뭐 순직하지는 않았어요.
예.
근데 결국은 위에 지금 가장 관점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위에 지시가 있었느냐?
그렇죠.
예, 예, 예.
명령이 있었고 그 명령에 따라서 임무 수행을 한 결과에 대한 책임을 누가 져야 되는가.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그 관계가 정확히 알려지지 않는 진실은 무엇인가.
진실은 무엇이냐?
그렇죠.
부당한 지시였느냐? 예, 예, 예.
그렇죠. 군대는 원래 이제 조직적인 특성을 보면 대단히 보수적이거든요. 저도 이제 군 생활을 꽤 했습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 어떤 조직의 어떤 발생한 문제점을 보호하고자 하는 습성이 다른 조직보다는 좀 강한 측면도 있고요.
네네네네. 예. 근데 이제 뭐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거기서 이제 어떤 간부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때그때 명령도 필요는 하지만 사실은 어떤 뭐 계획에 의해서 이미 짜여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행동을 했어야 되는데 이 지금 최영규의 채해병은 순간적으로 지금 말도 안 되는 장비도 없는데 지금 투입을 시켜버린 명령에 의해서 근데 명령을 지금 안 했다고 하니까 진실은 무엇이냐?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마 이번 특검을 통해서 명백하게 이제 밝혀질 걸로 보고 저는 그 특검이 통과되는 상황에 그 해병 예비역들이 격려를 하는 모습을 보고 좀 뭉클 하기도 했었고 또 저도 그 현역 시절에 이거 좀 다른 긴 하지만은 사망 사건이 한 건 있었거든요.
네네네네. 예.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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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물론 이제 직접 제 부하나 소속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그래서 묘하게 좀 오버랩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네네. 자, 어퓨 굿맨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그 산티아고 이병입니다.
예, 예,
이게 그 관타나모 그 해군 기지죠.
예,
이게 산티아고 이병은 모든 해병이 다 강인한 정신력과 훈련을 거치겠지만 적응을 못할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보통 미국은 모병제이기 때문에
예,
저기 병사에 맞게끔 보직을 빼준다거나 아니면 이동시켜준다거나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갑자기 코드 레드라고 하는, 예, 이게 이제 구타 가혹행위 이 두 명에 의해서 그 상병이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상병 두 명에 의해서 결국은 구타 사건, 사망 사건이 발생하면서 시작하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해군 법무관인 톰 크루즈, 그다음에 뭐 데미 무어 이런 변호인들이 가가지고 이 사건을 이제 조사하죠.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조사하다가 나온 게 이제 결론은 뭐냐면은 결국은 해병대 그 당에 기지의 사령관을 했었던 잭 니콜슨 명배우죠.
예, 제섭대령. 예.
나중에 예, 그 재판 과정에서 이제 진실을 본인이 얘기해버리죠.
음.
예, 그렇죠.
그렇게 다 이야기하시면 <laughs> 뭐 안 보신 분들은, 자, 어떻게 되냐면, 저기, 이제, 여기에 이제 두 명이 기소가 됩니다.
예, 예,
여기에 좀 케빈 베이커의 젊은 모습, 이게 잭 로스 검찰, 그러니까 검사 역할을 하는 그 검찰에서는, 톰 크루즈 이제 캐피 중인데, 하버드 로스쿨 졸업한, 예, 중인데, 같이 그냥 뭐, 그걸 plea bargaining이라고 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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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마디로 말해서, 야, 이게 얼마 할 테니까, 우리 유죄 인정할 테니까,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렇죠. 미국은 뭐 합법적으로 그 형량에 대한 거래가 가능하죠.
이 거래를 하는데 갑자기 데미 무어, 이게 소령이죠.
예,
이게 해군 소령, 여기는 수사관입니다.
예, 예.
와가지고 안 된다. 진실을 밝혀야 된다.
그럼요.
그러면서 이제 법정 드라마로, 영화로 이제 쑥 빠져들게 되죠.
예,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해 보니까 그 시켰던 Code Red를 시켰던 그 소대장은 나는 시킨 적이 없다.
예,
이 산티아고 이병이 자, 그 적응을 못하고 있으니까 도와줘라.
예, 예,
나는 이런 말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기에 중요한 내부 고발자가 있습니다.
예, 예,
그 2인자였죠. 사실은 그 밑에 거기에 그분이 사실은 그 숨겨진 비밀이 있다 하고 군의 명예를 위해서 자살을 해버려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진실은 또 가라앉 듯한데 드디어 이제 이 캐피 중위가 느끼게 된 거죠. 아, 여기에는 뭐가 있구나. 여기에 대가리에는 뭔가가 있구나.
예.
그러면서 이제 제섭 대령을 끝까지 이제 물고.
예. 그렇죠. 압박을 하죠.
근데 여기에 대령이긴 하지만 미군은 워낙 워낙에 방대한 조직이고 특히나 해병대는 또 특수 조직이기 때문에 앉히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법정까지 오게끔 어떻게든 만드는 이 과정이 진짜 재밌는 <laughs> 거예요.
예. 흥미진진했죠. <laughs> 예.
흥미진진하죠. 안 앉혀도 돼요, 사실은. 제섭 대령은 와갖고도 증언을 안 해도 상관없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법정에 있는 재판관조차도 제섭 대령의 권위에는 뭐라고 할 수가 없었던.
그렇죠. 뭐 훈장도 받고 미군의 살아있는 전설이죠.
예, 예. 전설이기도 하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영화에 아주 명대사가 나오거든요. You can't handle the truth.
네, 네.
You want answers? I think I'm entitled. You want answers? I want the truth! You can't handle the truth!
네.
너 진실을 감당할 수 없다.
네, 그렇죠.
예, 이 명대사가 나오죠.
예, 예.
그러니까 불편한 진실 또는 해병대의 군의 어떤 명예, 전통 또는 강한 전투력 또 강한 전투원 양성을 위해서는 이런 그 가혹행위가 필요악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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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없으면은 해병대의 강인한 전투력이 발휘될 수가 없다.
음,
그거를 너처럼 그냥 법 전공한 애가 뭘 전투 현장에 나가보지도 않았으면서 뭘 안다고 법조문만 들이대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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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은 톰 크루즈 같은 경우는 일단 진실은 밝혀져야 된다.
음,
그리고 당신이 지시했던 또는 묵인했던 간에 이 사실을 확인하고 이 병사들이 사망 사건을 일으켰던 이 병사들의 명예도 살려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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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병사들의 입장에서는 나는 명령에서 그 가혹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 내 수행한 내 책임이 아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네. 네네. 예, 예, 예.
명령권자 책임져야 된다. 근데 명령권자는 다 회피를 해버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채해병 사건하고 약간 비슷한 거죠, 이제.
여기에는 이제 몇 가지 그 철학적인 문제들이 내포돼 있죠.
그렇죠.
뭐냐면, 자, 2차 세계대전 때 아이만이 독일 법정에서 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나는 단지 공무원이었을 뿐이고, 위에서 지시사항만 내렸을 뿐이다. 그래서 유대인을 죽일 수 있어, 죽였지만, 그건 나는 공무원이어서 그냥 실행만 했을 뿐이다. 이게 이제 악의 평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여기에서도 똑같은 거죠. 우리는 군인이기 때문에, 자, 명령에 의해서 했을 뿐입니다.
예. 그렇죠.
우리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런 게 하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톰 크루즈, 캐피 중위가 그 유명한 또 대사를 하죠. 그 거부를 했어야지.
그렇죠.
그 명예를 당신네들은 거부를 하지 못한 게 죄다. 그러면서 이제 한 명은 깨닫게 되는 거죠. 자, 그런 거 하나랑 또 하나는 저번 시간에 이제 교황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 누구 교황인지는 모르는데 그 어떤 교황이 다 그 이야기를 했어요. 가장 추접하고 말하기 싫고 내부 조직을 흔들 수 있는 진실이라도 진실은 밝혀야 된다.
그럼요.
예, 예, 예.
책임은 나중에 따지더라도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떤 절차에 됐는지는 사실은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야지 책임 소재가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합당한 책임을 다 해야지만이 동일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그 해당 부대의 부대장이나 지휘관들도 거기에 합당한 책임은 자기가 다 지겠다.
예,
하지만은 나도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했다. 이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 위에 진짜 명령한 사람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은 나는 명령한 적이 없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그 누구에게도 진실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그게 추악한 진실이든 이 진영의 논리에 따라서 여기가 밝혀지면 이 진영이 무너지는다고 할지라도 진실은 밝혀야 된다.
그럼요. 예. 그럼요.
그게 그것이죠.
그리고 양심과 정의는 또 반드시 지켜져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 군에도 민주시민 또 헌법에 관한 필요한 교육도 필요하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잭 니콜슨 그 제섭 대령은 이 한 울림도 일면 받아들인 게 있어요.
그렇죠.
그 캐피 중위한테 그러죠. 네가 깔깔거리고 웃고 친구들하고 맥주 마시는 시간에 우리는 목숨 걸고 싸웠다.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있는 건데 감히 내 앞에서 군인의 명예를 이야기한다는 식으로 굉장히 몰아붙이거든요.
예.
하지만 진실은 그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밀어붙이니까 제섭 대령이 그래 내가 했다 해버린 거죠.
이게 조셉 대령의 그 말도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명예를 지키는 겁니다.
<laughs> 예. 그렇죠.
거짓말 하지 않고 내가 했다.
네.
그리고 그 책임 내가 다 하겠다.
네.
하고 책임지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이번에 채해병 특검도 진실이 밝혀져서 책임져야 될 사람들은 거기에 합당한 책임을 지는 것이 군의 명예, 해병대 명예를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이제 EBS라든가 공중파에도 많이 나왔지만 이번 주말 한번 찾아서 어퓨 굿맨 워낙에 뛰어난 영화고 잘 만들어진 웰메이드 영화고 물론 그 아카데미상 주요 부분에 오르긴 했지만 상을 받지는 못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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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하지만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는 영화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제 마음의 아카데미상 사관왕입니다.
<laughs> 예, 예.
<laughs>